자, 자, 제목 자체가 다 같이 뭐야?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무슨 얘기냐면 잘 들어야 돼. 나는 지금 어떤 무리수가 있단 말이야.
네.
어떤 무리수가 있는데 어떤 무리수는 여기다 살짝 조그맣게 써놓으면 이런 거야.
네.
여기 살짝 조그맣게 써놓으면 무리수의 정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루트 삼이 있다고 치자.
네.
얘는 일 점 칠삼이 죽을 때까지 가지.
네.
그럼 잘 들어야 돼. 내가 얘를 정수 부분이 얼마고 정수 부분과 익숙해져야 돼. 소수 부분으로 나눌 건데
네.
이놈의 정수 부분은 얼마야? 일이란 말이야. 일 점 얼마 얼마면 요 일이
네.
정수 부분이 되는 거고 소수 부분은 소수 부분은 영 점 칠삼이 죽을 때까지 가는 요걸 이게 정수 부분이지 소수 부분이지.
네. 네.
영 점 칠삼이 죽을 때까지 가는 게 이게 눈으로 봤을 때 소수 부분이지.
네.
그런데 얘는 순환하지 않는 끝없이 가는 소수다 보니까 얘를 정확하게 지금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단 말이야. 그런데 그럼 정확하게 쓰려면 잘 들어야 돼. 아, 이 영 점 칠삼이 죽을 때까지 가는 놈을 정확하게 쓰려면 어떻게 쓰면 되냐면 이 루트 삼이 얘잖아.
네.
거기서 뭐를 빼주면 돼? 정수 부분인 일을 빼주잖아.
네.
그지?
네.
그러면 소수 부분이 정확하게 쓸 수 있지 이렇게.
네.
얘가 영 점 칠삼이 죽을 때까지 가는 놈일 테니까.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한 번 더 연습하면 루트 오십이라는 무리수가 있다 이거야.
네.
루트 오십이라는 무리수가 있어.
네.
그 무리수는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네.
자, 그럼 너희들 잠깐만 일단 답만 해보자. 정수 부분은 얼마야? 그렇지. 얘가 칠 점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은 칠이고 소수 부분은 얼마가 돼?
루트 오십 마이너스 칠.
그렇지. 루트 오십 마이너스 칠. 여기서 칠을 빼면 그 영 점 얼마 얼마면 그 죽을 때까지 나오는 소수 부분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럼 너희들이 이제 잘 한번 하나만 더 알아내봐. 이제 답은 정확하게 했어.
예.
왜 무리수를 잘 들어야 돼? 그럼 이유 자체 공부를 배우는 이유를 한번 알아들어봐. 어떤 무리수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나누는 이유는 뭘까? 이 소수 부분을 정확하게 쓸 수 있고 싶은 거야 일단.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가니까 정확하게 쓸 수가 없잖아. 그지?
네.
그런데 이렇게 어떤 무리수를 정수 부분으로 나누고 소수 부분 자체는 그 무리수에서 정수 부분을 빼게 되면 소수, 그 무리수의 소수 부분을 정확하게 쓸 수가 있잖아.
네. 네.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네. 요걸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마지막은, 마지막은, 마지막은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다고. 어떤 무리수가 있어.
네.
어떤 무리수는 계속 바뀔 거야.
네.
그 무리수의 정수 부분은 어떻게 구해?
네.
다 같이? 몇 점 얼마 얼마인지 구하면 되지, 그지?
네.
몇 점 얼마 얼마면 구하면, 몇 점 얼마 얼마인지 구하면 되잖아.
네.
그 몇이 정수 부분이라고.
네.
몇 점 얼마 얼마 할 때 몇이, 알겠어?
네.
그런 다음에 제일 중요한 그 무리수의 소수 부분은 어떻게 구한다고 다 같이? 그 무리수에서, 이 무리수에서 그렇지, 정수 부분을 빼면 된다고.
네.
그러면 소수 부분을 명확하게 할 수 있다고. 알겠지?
네.
어렵지가 않다. 이제 문제는 봐봐. 우리는 문제를 풀 때, 문제를 풀 때, 문제를 풀 때 지우는 시간도 아깝다. 보자. 요 얘가 삼이잖아.
네.
얘는 이 점 얼마 얼마잖아, 그지?
네.
그러면 요 놈은 몇 점 얼마 얼마야? 오 점 얼마 얼마니까 그 무리수, 얘 무리수잖아, 그지?
네.
그 무리수의 정수 부분은 오, 이렇게. 일단 얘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어.
네.
루트 이 제곱 육, 루트 이십사. 요 놈의 소수 부분을 물어봤지.
네.
그럼 소수 부분을 물어보면 그 무리수에서, 알겠지?
네.
정수 부분을 빼면 된단 말이야, 알겠지?
네.
루트 이십사는 사 점 얼마 얼마니까 정수 부분인 사를 빼주면 끝난다.
네.
됐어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A는 얼마였고? 오 플러스 B는 이 루트 육 마이너스 사. 계산하니까 일 플러스 이 루트 육 이렇게 답을 해주면 된다 이거야.
네.
알아듣지?
네.
자, 보자 다시. 자, 요거 나와도 헷갈리면 죽는 거야. 잘 봐야 돼. 그냥 그래서 선생님 얘기는 육에서 일 점 얼마 얼마를 빼면 몇 점 얼마 얼마가 돼? 그렇지. 그래서 이런 게 나오면 일 점 사 이런 식으로 써놓으란 말이야.
네.
알겠지?
네.
그럼 얘는 사 점 얼마 얼마 되니까 정수 부분은 얼마야? 사가 되는 거고,
예.
얘가 사 점 얼마 얼마니까 소수 부분은 영 점 얼마 얼마 이거 얘기하고 싶은 거 알겠지?
예. 예.
소수 부분인 B는 그 무리수에서 사 점 얼마 얼마에서 정수 부분인 사를 빼주면 되겠지?
예.
그럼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겠다 이거야. 됐지?
네.
그럼 A에서 됐어요?
네.
A에서 빼기 이 곱하기 B 대신에 대입하면 되잖아.
네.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대입하면 되잖아.
네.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 없어지네?
네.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답이 되겠다. 알겠지?
네.